자, 이번에는요, 이 산점도 아이를 분석하게끔 시키는 문제 유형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산점도가 띵 나오게 되면 문제자들이 어떠한 문제를 띵 낼 때요, 이 도표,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했는지 그 분석시키는 유형들이 나오거든요. 물론 문제로 보게 되면 훨씬 더 쉽지만 문제를 보기 이전에 우리가 일단 정리를 해놓고 보자고요. 이 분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자, 요렇게 있어요. X축, Y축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0인 지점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떠한 부분을 문제자가 딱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이걸 하나같이 다 이 점들을 다 분석할 필요 없이 어떠한 구분, 어떠한 영역에 관련돼서만 문제자가 물어보거든요. 그럼 문제자가 물어보는 그 영역을 기준으로다가 여기에다가 한마디로 보조선을 긋는 거예요. 재밌는 게 X에 관련된 아이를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그 문제자가 원하는 대로 여기다가 보조선을 하나 딱 긋는 거야. 저는 여기를 A라고 볼게요. Y에 관련된 아이를 문제자가 물어본다. 그럼 보조선을 그어요. 여기는 제가 B라고 볼게요. 그럼 이제 영역들이 막 만들어지죠? 네. 그래서 이런 영역들을 여러분들이 비교 체험하시면 돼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리면 일단 이 구역이라고 해볼게. 이 구역은 어때? 맞아. X라는 아이는 뭐보다 A라는 아이보다 뭐가 어때요? 작고요. 이 보조선까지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같다라고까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X라는 아이의 범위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Y라는 아이도 마찬가지죠. B라는 아이보다 뭐요? 작거나 같다라고 볼 수 있다고요. 이 B라는 선까지 들어가서. 그러니까 아, 그럼 여기는요, 선생님 X라는 아이는 A보다요 무조건 작거나 혹은 이제 같은 놈들일 거고요. 여기 있는 아이 B라는 아이보다는 대땅 큰 놈들이에요. 얘 보조선까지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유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 말고 다른 유형이 있는데요. 두 번째 유형. 걔는 똑같이 산점도가 있어요. 여기 0, X랑 Y야. 여기에 막 이제 점들이 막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문제 유형이 있어. 얘처럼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내가 보조선을 긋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끔 시킬 때가 있어요. 얘가 되게 웃기는 게 바로 여기에 부딪히는 X랑 Y랑 같은 지점을 보조선을 딱 그어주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얘를 기준으로 이쪽에 분포되어 있는 점들, 이쪽에 분포되어 있는 점들을 한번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보조선 때문에 재밌는 게 뭐냐면 이쪽과 이쪽 X와 Y들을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얘를 제외한 나머지 이 영역이요. 잘 보시니까 X란 놈하고 Y란 놈하고 비교해 보셨을 때 얘가 아니에요. 이거 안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가져 있는 이런 점들이야. 이런 점들은 어때? 맞아. X보다 Y가 훨 더 크죠. 이쪽은 어떨까요? 얘를 제외한 이쪽에 있는 막 점들이 이렇게 있어. 네. 그 점들을 비교해 보시면 X라는 놈과 Y라는 놈과의 이 수치를 비교해 봤을 때 누가 더 크게요? X가 더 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과 이쪽으로 우리가 나눠가지고요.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산점도 분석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행하면 된다? 보조선 긋기 싸움이에요. 문제자가 원하는 거에 맞게꼬름, 그 문제 유형에 맞게꼬름 보조선을 내가 이렇게 그을 것이냐 이렇게 그을 것이냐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셔서 그 문제에 맞게 케바케죠. Case by case. 그래서 우리가 그 아이들을 한번 비교 체험해보면 된다라는 건 겁니다. 보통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 있어요. 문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네, 나와라! 살짝쿵 지울게요. 겹쳐가지고요. 뭐라고 나왔어요? 다음은 효섭이네 반 학생 16명짜리고요. 수학 성적하고 국어 성적하고 조사해갖고 나타낸 산점도래요. 재밌는 게 뭐냐면 뭐요? 수학 성적하고요. 국어 성적이 모두 몇 점 이상? 80점 이상인 곳이래요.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유형으로 아까 우리 개념 노트에다가 적었잖아요. 가로 1번 유형이 있고 가로 2번 유형이 있어요. 어떤 유형일까요? 1번 유형이죠. 그쵸? 80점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80점 라인, 그 다음에 여기 80점 라인, 그리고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 선의 기준으로 해갖고 들어가는 아이까지. 이 영역인데요. 누구까지 된다는 얘기야? 얘 되고요. 얘도 되고요. 얘도 되고요. 얘도 되고요. 얘네들만 되는 게 아니라 누구요? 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그렇죠. 얘도 됩니다. 여기 지금 점으로 나와져 있는 게 이렇게 총 몇 놈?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6놈이 있어요. 그래서 재밌는 게 이런 식으로 보조선을 딱 그어 놓으시면 거기에 해당되는 아이들이 몇 명인지가 바로 나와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죠. 예. 근데 이러한 학생이 전체의 몇 퍼센트냐요? 아하, 전체를 기준으로 요 아이들이 몇 퍼센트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우리 백분율. 예. 공식이 뭐죠? 전체 명수분의, 전체 명수 몇 명이라고 그랬어요? 16명이요. 여긴 몇 놈이라고요? 둘, 넷, 여섯. 여기요. 퍼센트니까 여기에다가 뭐만 더. 그렇죠. 곱하기 100만 하시면 끝나는 거죠. 저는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시면 사실상 백분율 쓰기가 참 애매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 100이라는 놈은 나중에 남겨놓으시고요. 이 앞에 있는 거를 우리가 좀 약분을 해갖고 마지막에 100을 곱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나 요거 약분 좀 한번 해볼 거예요. 2로 약분되죠? 2, 8은 16, 2, 3은 6입니다. 결국 8분의 3이라는 아이가 누군지만 아시면 끝나요. 원래 8분의 1이 얼마였어요, 여러분? 0.125였어요. 그쵸? 거기에다가 3만 곱하시면 돼. 별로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쵸? 0. 얼마? 3에다가 5고요. 여기 7 나오겠네요. 네, 375요. 얘에다가 곱하기 100만 하시면 끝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퍼센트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100이니까 두 자리만 뒤로 가시면 되는 거죠. 제가 뭐 이런 것까지 안 가르쳐 드려도 되죠. 얼마요? 37.5% 라고 가시면 되겠네요. 여기 왜 색칠을 돼 있나요? 예, 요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 정답이 4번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결론을 딱 지으시면 되겠네요.